여러분들이 소수의 뜻을 좀 정확히 이해를 해야 되는데요. 소수는 말이죠. 여기 보니까 영에서 일까지를 영에서 일까지를 일단 몇 등분한 건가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네, 십 등분한 거네요. 십 등분한 것 중에 하나가 영 점 일이죠. 십 등분한 것 중에 둘이 영 점 이입니다. 그 다음엔 영 점 삼, 영 점 사, 영 점 오, 영 점 육, 영 점 칠, 영 점 팔, 영 점 구 이렇게 쭉 이어지겠죠. 그럼 이걸 이제 분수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아, 똑같이 십 등분한 것 중에 하나니까 몇이죠? 십분의 일입니다. 십분의 일. 그러니까 십분의 일과 영 점 일은 어떻다? 같다는 게 되겠죠. 그럼 쭉 써보겠습니다. 십분의 일, 열 개 중에 두 개, 십 등분 중에 셋, 십 등분 중에 넷, 십 등분 중에 다섯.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선생님 여기다 숫자를 일, 이, 삼, 사 써가지고 혹시 헷갈릴지 모르겠는데, 자, 이거는 지금 그 등분했다는 뜻이고요. 그 크기를 나타낼 때는 정확히 여기 이 칸이 끝날 때가, 네, 정확한 끄, 어, 크기가 되겠죠. 십분의 칠, 십분의 팔 이렇게 되겠습니다. 각각 분모가 십인 분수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쭉 되고요. 영 점 일부터 영 점 구까지 쭉 됩니다. 봤더니만 영 점 일은 십분의 일과 같고, 영 점 이는 십분의 이와 같고, 영 점 삼은 십분의 삼과 같고, 영 점 사는 십분의 사와 같고, 이게 대충 규칙성이 좀 보이죠? 자, 이런 것들을 잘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분모가 얼마인? 분모가 십인 분수로 고치래요. 분모가 십인 분수로 고치는 이유는 무엇이죠? 이 분수를 무엇으로 바꾸기 위해서? 소수로 바꾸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분수와 소수가 섞여 있는 문제 상황에서 크기를 비교할 수 있게 만들기 위해서죠. 자, 이분의 일은 분모가 십이 되려면 얼마를 곱해야 되죠? 오를 곱해야 됩니다. 자, 크기가 같으려면은 분모에 곱한 수를 그대로 분자에다가 곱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십분의 오. 십분의 오라는 것은 십 등분한 것 중에 다섯이죠. 영에서 일까지를 십 등분한 것 중에 다섯 칸이면 얼마가 되는 거예요? 영 점 오가 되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 분모가 십이 되려면 각각 이를 곱해줘야 되겠네요. 오, 십분의 삼이 육입니다. 역시 십 등분한 것 중에 여섯이니까 영 점 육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 두 분수가 나왔을 때 지난 시간에는 어, 분수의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하거나 쉽게 하려면은 상대편 분수의 분모를 분자에다 곱해주는 x제곱을 쓰면 된다고 했죠. 근데 여기서는 무엇을 하라고 그랬어요? 네, 약분하라고 했습니다. 약분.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소수로 나타내어서 비교를 해보려고. 왜냐하면 지금 한쪽이 소수일 경우에도 크기 비교를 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이죠. 자, 일단은 좀 약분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십과 이십일 무엇을 약분하면 될까요? 선생님이 딱 삼으로 보이긴 하는데 잘 모르겠는 사람들은 이렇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약분할 때에는 각각 한 분수에서 생각을 해야지, 예, 두 분수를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한 분수에 삼십과 이십일 가지고 해야 됩니다. 삼, 십칠. 더 이상 안 되죠? 그럼 삼으로 약분하면 되네요. 자, 삼을, 삼십을 삼으로 나누면 십이 되고요. 이십일을 삼으로 나누면 칠이 됩니다. 자, 사십과 삼십이도 마찬가지로 해볼게요. 사십과 삼십이. 이로 되네요. 이십, 십육입니다. 네, 또 이로 됩니다. 아, 또 이로 하면 이, 십구가 되죠. 더 이상 되는 게 없네요. 그럼 몇 초 약분하면 돼요? 사로 약분하면 되네요. 그러면 사십은 십이 되고 삼십이는 구가 되겠죠. 자, 십분의 구. 아까처럼 이렇게 또 나눠보는 방법도 있지만 우리 이미 계산했기 때문에 이걸 활용해도 좋습니다. 그럼 십분의 칠과 십분의 구. 이, 상, 이 상태에서 어떻게 비교하죠? 네, 분모가 같기 때문에 분자만 비교를 해준다면은 칠과 구를 비교를 해서 어디가 더 크죠? 오른쪽이 더 크네요. 자, 그럼 두 번째는 소수로 나타내요. 소수로 나타내려면 분모를 어떻게 하면 돼요? 분모를 십으로 나타내면 되죠. 지금 위에서는 그런 목적을 가지지 않고 했고, 여기서는 지금 소수로 나타내고자 하는 목적이 있기 때문에 분수를, 분수의 분모를 무엇으로 만들어준다? 각각 십으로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삼십이 십으로 되려면 몇 수로 나눠야 돼요? 삼으로 나눠야 됩니다. 삼으로 나누면 분모도 똑같, 분자도 똑같이 삼으로 나눠줘야 되겠죠. 그러면 삼, 칠, 이십일입니다. 자, 사십이 십이 되려면 몇으로 나눠죠? 사로 나눕니다. 분모를 사로 나눴으면 분자도 똑같이 사로 나눠야 되겠죠. 삼십이 나누기 사는 사, 팔, 삼십이입니다. 그러면 십분의 칠이니까 이 영부터 일까지를 십 등분한 것 중에 일곱이죠. 영 점 칠입니다. 십분의 팔은 영 점 팔이 되고요. 오른쪽이 더 크네요. 역시 분수를 소수로 나타내서 비교를 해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결과가 나오는구나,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리 드디어 이제 어, 분수의 두 분수의 비교가 아니라 분수와 소수의 비교가 나왔네요. 자, 이럴 때에는 이 분수를 소수로 바꾸어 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 소수를 분수로 바꿔줘도 상관이 없습니다. 지금 두 가지 방법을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분수를 소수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소수로 바꾸기 위해서는 분모를 몇으로 바꾼다? 십으로 바꿉니다. 그러면 오가 십이 되려면 이를 곱했죠. 그럼 분자에다가 똑같이 이를 곱해서 이, 삼은 육입니다. 그럼 얘는 영 점 육이 되네요. 어, 같네요. 이번에는 소수를 분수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영 점 육은 얼마예요? 영 점 육은 분모가 십인 분수의 육이 되겠죠. 분자가 육. 네, 이렇게 해서 같다는. 근데 이 소수를 분수로 바꾸니까 어때요? 이 분수를 또 통분을 해줘야 되네요. 지금 여기 분모가 오니까 통분해주면 십분의 육이 되죠. 그래서 이거, 이번 같은 경우에는 소수를 분수로 바꾸는 게 더 편리하구나, 이렇게 기억하면 되고요. 이런 것들을 여러 번 하다 보면은 이 딱 분수가 어떤 게 나왔을 때 또는 소수, 어, 분수가 어떤 게 나왔을 때 소수로 바꿔주는 게 편한지 이런 것들이 좀 감이 잡힐 겁니다. 자, 대분수가 나왔을 때는 무엇부터 본다? 숫자부터 본다. 그런데 이 숫자가 이로 같네요. 그럼 뒤에 것만 보면 되겠죠. 자, 사분의 삼과 사분의 삼과 영 점 칠삼이요. 지금 하지만 원리는 똑같아요. 자, 여러분들 사분의 삼과 영 점 칠삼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렇게 어려운 사람들은 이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소수를 분수로 바꿔주는 게 더 쉽겠죠. 왜냐하면 지금 소수점 아래 두 자릿수라면은 분수가 어때요? 분모가 영이 두 개가 되는 거예요. 백분의 칠십삼입니다. 그러니까 영 점 칠이라면은 십분의 칠인데 이 소수점 안에 두 자릿수가 되면은 이게 영부터 일까지를 몇 칸으로 나눈 거다? 백 칸으로 나눈 것이라고 이해를 하면 되겠죠. 그래서 백 칸으로 나눈 것 중에 칠십삼 개니까 백분의 칠십삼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어, 비교를 할 수 있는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소수를 분수로 했더니만 또 역시 이 사분의 삼 분모가 다르네요. 그렇지만 우리가 분모를 몇으로 바꾸면 된다? 백으로 바꾸면 되겠네요. 백으로 바꾸려면 얼마로 곱하면 돼요? 이십오씩을 곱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백분의 삼, 오십오에 삼, 이, 육, 칠십오가 되겠네요. 어디가 더 크죠? 왼쪽이 됩니다. 자, 이 분수를 소수로 바꾸어도 될 텐데 좀 이번 단계는 조금 어렵네요. 사를 지금 백으로 돼야 된다는 거를 생각하면 되니까요. 근데 간단하죠. 사를 십 만들 수 있나요? 안 되죠. 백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백 분수의 분모를 백으로 해서 통분하면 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또 마찬가지 두 가지 방법이 될 수 있죠. 소수를 분수로 바꾸거나 분수를 소수로 바꾸거나. 자, 그럼 이제 어, 해볼게요. 자, 이 분수를 소수로 한번 바꿔볼게요. 분수를 소수로 바꾸려면은 분모를 몇으로 바꿔야 된다? 십으로 바꿔야 된다. 이게 백이 될 수도 있긴, 있겠지만은 지금 오가 십이 되죠. 자, 오에다 얼마 곱했어요? 이를 곱했네요. 이에다가 사를 곱하, 이를 곱하면 사가 됩니다. 그럼 얘는 영 점 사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과 이거 비교하면 되겠네요. 지금 영 점 이, 영 점 사니까 어디가 더 커요? 오른쪽이 더 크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딱 문제를 여러 번 풀다 보면은 분수를 소수로 바꾸는 게 편한지 소수를 분수로 바꾸는 게 편한지 좀 감이 잡힐 겁니다. 하지만 방법 두 개는 전부 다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자, 이번에는 두 개가 아닌 네 개가 됐네요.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야 돼요. 첫 번째, 첫 번째, 분수를 소수로 바꿀 것이냐, 아니면 두 번째로, 두 번째 선택지로 소수를 분수로 바꿀 것이냐. 자, 둘 다 장단점은 있어요. 여러분들이 여러 번, 문제를 여러 번 여러 개 풀다 보면은 그 장단점들이 어떤 느낌으로 와닿을 겁니다. 그래서 자기가 편한 방법대로 하면 되고요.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 두 가지 다 설명을 해줄게요. 자, 일 번으로 분수를 소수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오분의 사부터 좀 바꿔볼게요. 오분의 사는 십분의 분모를 십의 배수로 바꾸면 되죠. 근데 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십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를 곱했으니까 사, 이, 팔, 얘는 영 점 팔입니다. 이제 세 개는 다 준비가 됐네요. 자, 그러면, 어, 이제 얘만 하면 될 텐데 지금 일과 사분의 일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좀, 어, 편법을 좀 쓰는 건데요. 자, 분모, 분수의 앞에 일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일이 없는 얘네들보다는 당연히 크겠죠. 그러면 무엇만 비교하면 돼요? 일과 사분의 일과 일 점 삼을 비교하면 되겠네요. 근데 앞에 숫자는 같으니까 사분의 일과 영 점 삼을 비교하면 되겠네요. 근데 우리가 지금, 어, 분수를 소수로 바꾸기로 했으니까 사분의 일을 바꿔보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사 가지고 십 만들 수 있나요? 네, 만들 수가 없습니다. 어떤 수를 곱해도 십을 만들 수가 없죠. 그럴 때는 무엇을 만든다? 네, 백을 만든다. 그럼 사에다가 얼마 곱하면 백이 될까요? 네, 이십오를 곱하면 됩니다. 이것도 여러분 하다 보면은 감이 잡힐 거예요. 뭐 안 되는 사람들은 백 나누기 사 이렇게 해야 되겠죠. 사, 이, 팔, 이십, 사, 오, 이십. 그래서 이십오로 곱하면 되는구나. 자, 분모에다 이십오 곱했으니까 분자에다가 똑같이 이십오로 곱합니다. 그럼 얘는 백분의 이십오가 되네요. 자, 분모가 백이라는 것은 소수점 아래 몇째 자리까지 있다는 거예요. 둘째 자리까지 있다는 거죠. 그러면 영 점 네모 네모가 되는데, 자, 이 분모의, 아, 분수를 뒤에서부터 차례로 쓰는 거예요. 그래서 영 점 이오가 되네요. 그럼 영 점 이오와 영 점 삼을 비교하면 당연히 오른쪽이 더 크죠. 그래서 일과 사분의 일보다 일 점 삼이 큰 겁니다. 그러면 큰 수부터 차례로 쓰라고 했으니까 일 점 삼이 제일 크고, 그 다음이 일과 사분의 일, 어, 그 다음이 오분의 사, 오분의 사, 영 점 팔이었죠. 오분의 사가 아니라 영 점 구, 그 다음에 오분의 사가 되는 겁니다. 그럼 이번에는 소수를 분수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영 점 구죠. 영 점 구는 십분의 영 점 구는 십분의 구입니다. 일 점 삼은 일과 십분의 삼이 되겠죠. 자, 그러면 지금 여기 일과 일이 있으니까 나머지 것들, 일이 없는 것들 먼저 비교해보면 되겠네요. 자, 십분의 구이고 얘는 분모를 십으로 바꿔주면은 아까 십분의 팔이었죠. 그럼 두 개 비교했을 때 십분의 팔이 더 작네요. 그럼 오분의 사가 더 작으니까 오분의 사를 뒤에다 써주고 제일 뒤에다 큰 수부터 차례를 쓰라고 했으니까요. 자, 그 다음에 십분의 팔보다 컸던 십분의 구가 오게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남은 것이 일과 사분의 일과 일과 십분의 삼이에요. 근데 지금 일이 서로 같기 때문에 생각할 필요 없고 사분의 일과 십분의 삼을 보면 되겠네요. 근데 사 가지고 십을 만들 수가 없어요. 자, 근데 우리 여기서는 지금 분모가 십, 백 굳이 할 필요 없죠. 왜냐하면 크기만 비교하니까요. 그래서 이제 쓸 수 있는 거 X자 곱이었습니다. 자, 상대편 분수의 분모를 곱하는 거예요. 일과 십 곱하면 십이 됩니다. 사와 삼 곱하면 십이가 되네요. 그러면 사분의 일과 사분의 일보다 일과 십분의 삼이 더 크다는 거네요. 그러면 일과 십분의 삼이 제일 크고 그 다음에 일과 사분의 일이 됩니다. 자, 이거 여러분들 사를 굳이 백으로 만들 필요 없이 크기만 비교하는 거니까 X자 곱을 한다는 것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문장에 나왔네요. 빨간색과 파란색 표시하겠습니다. 자, 만들 수 있는 진분수 중 가장 큰 수를 소수로 나타내라고 했습니다. 야, 두 개나 지금 생각해야 되네요. 자, 수카드가 네 장이 있대요. 네 장이 이렇게 아래 있고요. 이, 사, 오, 팔이 있네요. 그 중에서 두 장을 뽑아 진분수를 만들려고 한대요. 그러면 어, 보겠습니다. 진분수라는 건 무엇이에요? 진분수라는 것은 분모가 분자보다 더 큰 분수를 얘기하는 거겠죠. 그럼 하나씩 써볼게요. 자, 지금 이 가지고는 만들 수가 없죠. 왜냐하면 전부 다 숫자가 크니까요. 그러면 사 가지고 만들 수 있는 것은 사분의 이가 되겠고요. 자, 오 가지고 만들 수 있는 것은 오분의 이, 오분의 사입니다. 그 다음 팔 가지고 만들 수 있는 거는 팔분의 이, 팔분의 사, 팔분의 오가 되는 건데요. 자, 이 중에서 가장 큰 수를 소수로 나타내라고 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좀 여기서는 좀 여러분들이 어 뭐랄까요? 분수의 개념을 좀, 분수의 수감각을 좀 이용해야 되는데요. 지금 사분의 이는 이분의 일이에요. 절반이죠. 팔분의 사도 지금 절반입니다. 그러면은 절반보다 작은 수들은, 작은 분수들은 생각할 필요가 없겠네요. 왜냐하면 적어도 절반은 여기 있으니까요. 그럼 오분의 이 볼까요? 오분의 이. 오분의 이는 절반보다 작죠. 왜냐하면 어, 이가 절, 절반이 되려면 사야 되니까요. 그런데 지금 분모가 사보다 큰 오니까 분자가 이라면은 절반보다는 작게 되겠죠. 이게 탈락입니다. 자, 팔분의 이도 마찬가지. 분모가 팔일 때 절반은 팔분의 사였죠. 이게 지금 어, 절반보다 작습니다. 그럼 탈락이고요. 그럼 사분의 이와 팔분의 사, 이것도 지금 같으니까 생각할 필요가 없고, 그럼 지금 절반보다 큰 오분의 사, 오분의 사가 있네요. 그럼 절반도 탈락이 되겠죠. 그러면 결론적으로 오분의 사와 팔분의 오만 비교를 하면 되겠네요. 자, 오분의 사와 팔분의 오. 자, 단순히 크기 비교할 때는 어떻게 한다? X 잡고 팔, 사, 삼십이, 오, 이십오입니다. 무엇이 더 커요? 네, 삼십오분의 사가 더 크네요. 그럼 이 오분의 사를 소수로 나타내야 되겠죠? 나타내려면은 분모를 십 또는 백으로 만들어야 된다. 오는 십으로 만들 수 있네요. 오, 이십, 이를 곱했으니까 분자에 똑같이 이를 곱해서 이, 사, 팔입니다. 그래서 영 점 팔이 되겠네요. 답은 영 점 팔입니다.